자, 얼른 많이 들어요.
아휴, 민경이 남 만나서 고생만 하고, 아유, 정말 만난 것도 못 사주고 예술가 아내로 사는 거 힘들지?
아니, 를 이렇게 먹으면서 새삼스럽게 왜 그러실까?
미안해서. 아유,
얼른 많이 먹어요.
그래. 아,
여보, 에이, 한 숟가락만 먹으면 정 떨어진대요.
응? 아유.
크게 아 해보세요.
<laughs> 왜 이래? 신혼부부도 아니고 갑자기.
뭐 어때서요?
아, 아, 음, 음,
많이 먹어야죠.
음.
아, 내 정신이 요즘 오락가락해서 이게 왜 여기 있지? 아,
당신 혹시 집 주인한테서 아무 말 없던?
아니? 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? 아, 갑자기.
아니, 그냥. 아,
이봐요. 그 안에 사람 있는 거 다 알아요. 이번 달까지 밀린 월세값 안 내면 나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으니까 방 빼서 나가요. 아유, 정말 한두 번도 아니고. 아유, 참나 정말 징글징글해 아주. 아유.
어, 동민아, 내가 긴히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그 왜 연남동 커피숍 거기서 좀 보자.
어쩐 일이세요? 저한테 전화를 다 주시고.
아, 야, 이거 보자 말자 얘기하긴 좀 그런데, 아, 너 돈 여유 있으면 좀 빌려줄래? 아, 이거 내가 이래저래 급한 일이 있어서 그래.
아니, 오랜만에 뵀는데 보자마자 뭐 메뉴도 안 시키시고 돈 얘기를 먼저.
아유, 참 미안하다. 좀 그렇게 됐다.
예나 지금이시나 똑같네요. 성격 급하신 거. 여기 아까 시켜놓은 거 커피 그거 두 개 먼저 주세요. 어떻게 뭐 안 좋은 일 있으세요?
응? 음,
얼마나 필요하신데요?
한 천만 원 정도.
형님, 천만 원이 누구 집 애 이름도 아니고 갑자기 달라고 하시.
어, 어, 재석아. 어, 그래.
이렇게.
구십 초, 오케이, 구십 분. 어? 야, 강민! 오! 어, <laughs> 야, 반갑다. 야, 얼마만이야, 이게.
오랜만이다. 그래, 아유, 정말 반갑다.
어? 어, 야, 우리 고등학생 때 보고 진짜 이게 얼마만이야. <laughs> 아, 근데 고생 많이 하나 보다니. 얼굴이 막 많이 죽었네. 근데 뭐 보자고 한 요건이 있어? 뭐, 근데 왜 보자한 거야?
야, 아, 내가 요즘 좀 힘들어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, 음, 널 좀 보자고 했어.
힘들다고?
음,
왜? 뭐 때문에 힘들어?
돈이 여유 있으면 한 천만 원만 좀 빌려줄래? 내가 좀 급하게 쓸 일이 있어서 그래.
야, 말도 마라. 응? 내가 이 년 전에 내 하나밖에 없는 내 고향 후배한테 내 거금을 몽땅 빌려줬다가 나 지금 그거 하나도 못 받고, 어? 나 저 서울 저 외곽 변두리에서 나 아직도 원룸생활 못 벗어나고 있다. 어? 돈! 아, 나 진짜 아주 이가 갈린다, 이가. 어? 지긋지긋하다. 야, 친구야, 뭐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 돈 얘기를 하고 그러냐. 어? 야, 뭐, 나 아니더라도 뭐, 너한테도 되겠지. 미안하다. 나는 뭐, 도움이 못 될 것 같다. 미안해. 아우. 아우, 좋네, 강민아. 오랜만에 보니까. 아우, 강민아, 힘내라. 어? 뭐, 사람이 곧 죽으란 법은 없어, 강민아. 아. <clears throat> 야, 강민아, 근데, 솔직히, 좀 뭐지? 이거 말고, 좀, 뭐, 좀 맛있는 뭐 안주 같은 거 좀, 막, 왜 빨리 안 나오냐, 근데요. 저기, 여기 피자 좀 빨리 갖다 주세요! 야, 고맙다, 강민아.
어, 그래. 어,
어?
어, 잘 있었어? 어, 시영아, 여기.
오빠!
앉아.
그 유명하고 자존심 강한 광민 오빠가 나한테 연락을 다 하고 웬일이야? 오래 살고 볼 일이네?
내가 자존심이 강해 보였어? 아이, 아, 그래. 어떻게 지냈니? 뭐 서울에 올라와서 직장 생활을 한다고 들었는데.
아이, 뭐, 그랬지. 얼마 전까지. 근데 직장 생활까지는 아니고, 그냥 종종 알바하고 지냈는데, 아, 힘들고, 짜증나고, 그리고 돈도 바닥났고, <laughs> 지금은 백수야. 근데 진짜 오빠가 웬일이야? 나한테 연락을 다 하고?
아, 웬일은 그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내가 어, 뭐 좀 급한 일이 생겨서 미안.
어, 아, 무슨, 어, 오빠!
어, 저기 잠깐만요. 이봐요.
저요?
네, 저 그 직업 없이 그림을 그리는 사람도 대출이 가능해요?
에이, 그 아저씨는 너무 안 빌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니, 왜요? 안 되나요?
아, 그건 아닌데요. 아, 자, 아, 잠시만요. 그러면 진짜 급하시면 번호 있죠?
네.
그걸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진짜 급하시면.
근데 웬일이에요? 맨날 집밥만 고집하는 사람이?
응? 그 이번에 내가 미술 공모전에서 대상 받을 것 같아.
정말?
응.
우와, 진짜 대상?
그럼 거금 천만 원에 예약.
천만 원?
어, 그러니까 오늘 아주 우리 생에 아주 기쁜 날이니까 마음껏 먹자고. 나 만나서 고생 많이 하고 미안해. 자, 먹어. 원 없이 먹자고 아주.
나 그럼 오늘 여기 있는 거 다 시켜 먹어도 돼요?
어, 어, 뭐.
잘 다녀와요. 조심해서 다녀와요.
아유, 좋아라. 진작에 방세를 줬으면 내가 잔소리도 안 했지. 아무튼 고마워요. 응? 갑니다.
돌아갈 길이 없어도 나는 간다. 오늘도 창작의 길로 길로. 그 길은 힘들고 고독해도 나는 좋아서 간다.